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미사카 일 세
브이브이브이브이.
자, 이번에 리뷰해볼 TOMICA 시리즈 제품은요, 바로
토미카 프리미엄의 계절이 또 왔습니다. 지난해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의 토미카 프리미엄 제품들이 지금 마스터 미사카 곁에 왔습니다. 먼저 미쿠 실에이티 알피에스 주상 카이로부터 시작합니다. 액션은 서스펜션과 좌우 도어 캐페입니다. 스타일과 디테일은 실차의 실에이티와는 싱크로율 사백 퍼센트 흡사합니다. 이것이야말로 토미카 프리미엄 고유의 퀄리티. 그 다음 포디 토요타 스프린터 트루노 에이이 하치로쿠 통상 and 토미카 프리미엄 발매기념 사양. 스타일과 디테일은 실차의 토레노와의 싱크로 사백 퍼센트 일치합니다. 곳곳에 토레노 마크가 쫙! 통상의 토레노랑 비교해보십시오. 모습은 흡사하지만 컬러만은 완전 다르게 했습니다.